보디가드.
이 단계에서 실제로 조직 검사를 해서 조직을 뜯어보면 어, 대부분은 아주 초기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만성 염증과 함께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아주 초기 단계, 일 단계까지도 진행되지 않은 막 시작하는 단계 정도로 보이는데, 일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 단계가 있기도 하고 심지어는 침윤암이 있었던 환자도 있었어요. 그래서 비정형 상피세포 에이에스씨 유에스가 나왔다고 해서 모두 다 경증이다, 어, 자궁경부이형성증 일 단계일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 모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대체로 세포검사와 조직검사는 어느 정도 일치하고 대, 그런 범주하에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치료해보면 어, 이상 나을 때가 됐는데 안 나와서 뒤늦게 조직검사를 해보면 병변이 실제로는 되게 높은 병변이 있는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.
네.
그래서, 어, 비정형 상피세포라든지 저등급으로 일단 예상되는 그런 세포상의 변화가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것보다 더 높은 단계의 병변들이 숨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
설명을 잘 못 들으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전화해서 이제 물어보기도 하는데, 이렇게 되면 이제 초기냐 이게 일 단계냐 이제 그렇게 많이들 물어보시죠. 그럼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말은 경부암 검사상에는 일단 그렇게 나왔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려면 조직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조직 검사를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 지켜보자의 의미를 그냥 막연히 지켜봐서는 보자라는 의미로 그 담당 선생님이 얘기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사실은 이 지켜보자는 의미는 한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시간을 두고 다시 이제 검사를 해보자라는 얘기인데, 그 사이에 뭔가 면역 상태가 굉장히 개선이 되고 좋아진다면, 어, 바이러스가 소-, 없어지고 뭐 정-, 아직은 굉장히 초기이기 때문에 어, 다시 이제 세포들이 정상으로 바뀌고 이상 세포들이 사라지고 정상 세포로 다 바뀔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 몇 개월 동안 뭔가 변화, 몸의 변화, 환자 스스로의 몸의 변화를 하-, 해서 이거를 이겨내고 검사했을 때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때문에 지켜보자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, 그냥 우리 환자분들은 막연하게 어, 그냥 나 먹고 싶은 거 먹고 자고 싶은 거 자고 술 마시고 뭐 일해야 될 거 뭐 이런 것들 모든 행동을 평소와 똑같이 한 상태에서 다시 삼 개월이든 육 개월 뒤에 검사를 하게 됐을 때는 어, 원하는 결과를 받기가 어려워요.
네. 네.
그래서 그 지켜보자는 의미는 뭔가 생활 패턴이라든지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주의하고 몸의 면역 상태를 좀 개선시키기 위한 어떤 그런 조치들을 함께 해 나가자라는
음. 잘 유지하시면서 네.
어, 의미가 숨어 있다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지켜보자고 하는 말을 좀 풀어서 삼 개월 동안 뭔가를 잘하시면 좋아질 수도 있으니 면역 관리 잘 해주세요라고 하-, 같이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설-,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그냥 지켜보자고만 얘기를 하셨던 게 그냥 삼 개월 뒤에 와서 다시 검사해서 검사 상태 보고 뭐 어떻게 하자 이제 이렇게만 받아들이셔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잘 해주셨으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.
네. 네.
조직학으로 이제, 어, 조직 검사를 하게 되면 실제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koilocytosis, 겨-, 계속 진짜 영어 공부하게 되네요.
네. 코일로 사일로 예.
<laughs> 이거는 뭐냐면 세포 형태를 봤을 때 세포가 원반 세포처럼 통통한 형태의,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이는 뭐 세포 질의 크기가 굉장히 크고 핵은 아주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작은 핵을 가지고 있는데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세포의 핵이 굉장히 커집니다.
<laughs>
세포의 핵이 한 두세 배 정도 커지고요. 그리고 세포 핵 안에 있는 그 chromosome, 어, 그러니까 디엔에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세포 핵의 염색질이 색이 되게 진해져요. 그래서 핵이, 핵이 커지고 진해지고, 그리고 그 핵의 마진 같은 것이 굉장히 좀 불규칙한 형태를 취합니다. 핵막이 울퉁불퉁하게 되-, 바뀌게 되고 핵 주변에 있던 세포질에 이제 빈 공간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. 이런 형태의 세포를 원반세포라고 이야기하고, 이 원반세포가, 어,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많이 나타나요.
네.
조직 검사를 했을 때. 그래서 일 단계로 완벽하게 진행하지는 않았고 이런 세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상태가 염증과 함께 이 원반 세포들이 많이 있는 그런 형태를 보게 되거든요. 그러면 요, 이 단계를 보통, 어, 이형성증 아주 초기 이제 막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진단을 받게 되죠.
음.
그러니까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형태적인 변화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.
보디가드.